안녕하세요, 아이디테크 천입니다. 오늘 본체는 이제 SSD만 달렸는데 저장용으로 하드 1테라짜리를 달아달라고 오셨어요. 요거 바로 장착을 한번 해볼게요. 앞서 전 동영상에서 말했듯이 나사는 요거 말고 요걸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장착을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장착을 하고 이렇게 전원선을 연결 한번 해드리고요. 그리고 이 SATA 케이블을 연결 한번 해야 되는데, 주의하실 게 SSD가 지금 1순위이기 때문에 메인보드에 SATA 0, 1, 2, 3번을 봤을 때 이 SSD가 0번에 꼽아져 있으면 1번이나 2번 이렇게 꼽아주시면 되세요. 무조건 SSD가 1순위가 되게끔 이렇게 꼽아주셔야 부팅할 때도 별 이상 없이 잘 부팅이 잘 되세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장착이 됐습니다. 바로 한번 켜볼게요. 디스크 관리 들어가서 이렇게 인식이 됐죠? 여기에서 파티션도 나눌 수도 있어요. 여기에서 축소를 하시면 이 용량만 적어 주셔가지고 반으로 나눌 수도 있어요. 이거 확인을 해보면 CD 나눠져 있죠? 이렇게만 해주시면 아무 이상 없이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렇게 마무리 할게요. 이상 아이디테크 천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